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 은혜 주시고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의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이 은혜, 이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은혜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각 사람이 필요한 그 은혜, 그 맞춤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시옵소서. 하늘의 기름 부음과 하늘의 지혜로 오늘도 살아내게 하시고, 그래서 결과가 아름다운 돌파가 있는 우리 삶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으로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결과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칠 장에서 인구 조사를 하게 된 이유를 우리는 확인했어요. 그죠? 우리 칠 장 말씀 하나 볼까요? 칠 장 사 절에 보니까 성벽은 다 완성됐는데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다. 왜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적었다. 그래서 가옥도 미처 건축하지 못한 상태로 예루살렘 성벽을 파수하는데 부족한 인원들이 그 안에 살고 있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감동대로 느헤미야는 에스라를 통해서 먼저 말씀을 들려주는 이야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팔 장 이야기였어요. 그죠? 그렇게 말씀을 들려주니까 그들이 울었고 그들이 본격적인 회개를 한 것이 구 장이었고, 십 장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새롭게 결단하면서 지금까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것을 하나하나 고치겠다고 언약하는 모습까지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자, 오늘 십일 장에는 드디어 은혜 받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대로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들은 회개의 눈물을 흘렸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있던 그들. 그러니까 당연히 저 예루살렘 성도 우리가 지켜야 되겠다는 그 마음이 은혜 받은 사람 속에 들어왔겠죠. 그죠? 그래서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 가운데 드디어 예루살렘 성에 배치할 사람들을 이렇게 재배치하는 그 모습이 오늘 느헤미야서 십일 장 일 절이거든요. 칠 장에서 문제를 발견하고 팔 장에서 말씀을 돌려주고 구 장에서 그들이 회개하고 십 장에서 새롭게 결단하고 다짐한 결과 지금 그 예루살렘 성을 내가 지키겠다고 누가 먼저 나섰냐면 지도자들, 우두머리들이 먼저 나섰다는 거예요. 항상 어디에나 지도자들이 모범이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자원하는 사람들, 내가 지키겠습니다. 왜? 그곳은 성전이 있는 곳이니까. 그곳은 성전이 있는 곳, 그 예루살렘 성을 내가 지키겠다는 자원자들이 나오고, 또 십분의 일을 제비 뽑아서 제비 뽑기 방식으로 인구 배치를 시키는, 예루살렘에 거주할 사람들을 지정해주는. 자, 제비 뽑기를 했을 때도 이제 은혜 받았기에, 은혜 받지 못하려면 제비 뽑기에 자기가 걸리면은 막 입에서 원망 불평이 나오겠죠. 나는 이 지역 사람인데 왜 거기 가서 살라고 하느냐, 그렇게 불평하는 사람도 있었겠죠. 근데 모두가 이제 은혜 받은 사람이요. 하나님 말씀대로 언약대로 살겠다고 다짐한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제비뽑기조차도 하나님 뜻으로 받아들이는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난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예요. 자, 그 말씀 우리 좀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에 백성의 지도자들이 먼저 앞장서서 내가 예루살렘 성을 지키겠습니다 하고 지도자들이 거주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남은 백성 중에서 부족한 인구는 십분의 일을 제비 뽑아서 거룩한 성, 왜 거룩한 성이죠? 거기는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이 지키기를 원하는 그 도성이어서, 그죠? 그 예루살렘 성에서 거주하면서 그 성을 지키는 사람으로 제비뽑기 방식으로 십분의 일을 배치해 줬다는 거예요. 전체 인구의 십분의 일을 우리는 예루살렘 성을 지키는 사람으로 돌아가자. 내가 거주할 진영은 베들레헴일지라도, 내가 거주하는 지역은 여리고 지역일지라도 우리 그쪽에 가서 내가 그 성을 지키겠다는 이런 사람들이 제비뽑기 방식에도 순종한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다고요? 말씀의 은혜를 받으니까, 회개의 눈물을 흘리니까, 이것조차도 하나님 뜻으로 받아들이고, 지도자들도 말씀의 은혜를 받으니까 내가 먼저 앞장서서 예루살렘 성을 지키겠습니다 하는 사람이 나타났고, 나머지 사람들을 십분의 일 제비 뽑아서 그 인구를 배치할 때, 맞습니다. 하나님의 성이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내가 지킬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제비뽑기 방식에도 순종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십분의 구는 각기 자기 성읍에 거주하게 하는, 이게 느헤미야가 칠 장에서 문제를 발견하고 팔 장에서 말씀을 들려주고 구 장에 회개의 눈물을 흘리게 하고 십 장에 그들이 언약하고 결단한 결과 자원자들이 생기고 제비뽑기에 순종하고 이렇게 지도자들은 앞장서서 순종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 지도자들이 자원했죠. 그리고 제비뽑기 방식에 십분의 일을 배치할 때도 그 이전에 내가 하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으로 학자들은 추정하거든요.
그 자원하는 모든 자를 백성들이 축복해 줬대요. 왜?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하니까 모두가 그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우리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축복하면 너희들에게 복을 줄 것이고. 왜? 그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니까. 근데 하나님의 본심을 알지 못하고 아브라함 자손이나 아브라함 후손들을 저주하면 그 저주가 너에게 임할 것이다. 지금 하나님 기뻐하신 일에 나섰던 자원자들, 제비뽑기에 뽑힌 사람들, 또 자원하면서 앞장선 지도자들, 그 백성들이 복을 빌어주는 것은 당연하죠. 그죠? 우리들도 그래야 되거든요. 제가 어제 아벌에 우리들 입을 조심하자, 축복하는 입맛 되자, 선한 말 좋은 말 심어서 우리들 인생을 한번 뒤집어 보자. 할렐루야 아멘. 이번 아벌의 악평한 정탐꾼들 이야기, 아, 내 말이 하나님 앞에 다 들리는구나. 내가 하는 말대로 하나님이 이루시는구나. 특별히 조심할 수 있는. 그래서 모두가 그 자원하고 기뻐하는 그 길에 앞장선 사람들, 제비뽑기에 순종한 사람들 복을 빌어주는, 이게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이죠. 어, 어느 공동체에서 이렇게 헌신하고 충성하고 또 자원한 사람이 있으면 괜히 또 그 사람들을 시비를 걸고 질투심에서 나쁜 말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직장에도 있고 교회도 있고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누군가 앞장서하면은 그 사람을 축복해주고 뭔가 도와주고 기도로 동력해주는 사람이 돼야지, 끌어내리려고 하는 시기 질투하는 마음으로 나쁘게 말하는 거 옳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절 자원자가 생기고 지도자들이 자원하고 십분의 일 제비뽑기도 순종하고 그것도 뽑힌 사람들, 자원하는 모든 사람들, 온 백성들이 축복해주고 복을 빌어주는 것이 바로 말씀에서 은혜 받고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이제 제대로 살겠다고 한 마음이 잘 정리정돈된 사람들이 하는 일이죠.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어제 아벌의 성전이 파괴된 상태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들의 심령 성전을 잘 한번 점검해 보자. 내 신앙 상태를 점검해 보자. 부서진 것이 있으면 보수하자. 잘못된 것 있으면 쫓아내버리자. 그런 말씀 드렸어요. 그죠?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 속에서 아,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제비뽑기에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지도자들이 앞장서는 마음으로 그렇게 잘하고 있는 일에는 박수치고 복을 빌어주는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혹시 내 마음속에 그 반대편 마음이 있다면 그 돌을 걷어내라.
그것을 회개하라. 오늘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자, 삼 절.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 신하들, 그 성전 봉사자들, 일하는 나무꾼들하고 물깃는 자들 말하죠. 그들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에 거주하고 십분의 구는 각기 자기들 있던 데 있게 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 또 자원한 사람들, 십분의 일 사람들. 그러니까 그걸 지금 삼 절에서 각 지방에 거주하는 사람과 자원해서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겠다고 하는 사람을 구별해서 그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이 지금 칭찬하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죠. 그죠? 항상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칭찬할 수 있는 선택 결정, 하나님이 칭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행동과 헌신이 있으면 참 좋겠죠. 그죠? 그 지방의 지도자들을 이렇게 거명하고 있습니다. 자, 사 절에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들이 다 거주했다. 역대상 말씀에 보면은 다른 지파도 좀 거주한 것처럼 되어 있어요. 에브라임 지파나 므낫세 지파도 있는데 대부분이 유다 자손이고 대부분이 베냐민 자손이기 때문에 아마 그들이 주동돼서 거주했는데, 특별히 유다 자손 중에는 여러분 유다와 다말 사이에서 그 애기 난 중에서 그 터트리고 나온 사람이 베레스죠. 돌파자. 그죠? 그 돌파자 베레스의 후손 중에서 한 사람이 앞장섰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역시 베레스 후손답죠. 자기 형보다 자기가 먼저 장자가 되겠다고 뱃속에서 튀쳐나온 사람 베레스. 그래서 그가 예수님 오시는 혈통적 족보에 들어간 그 베레스의 자손 중에서 그 한 사람이 바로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로 지원한 지도자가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로로 좀 표시해 놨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 손이고 누구 손이고 누구 손이고 누구 오대 손이고 뭐 기록해 놨는데 일단 베레스의 후손이라는 것 역시 돌파자의 후손답다. 그죠? 내가 뭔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또 뛰쳐나간 그 할아버지를 닮아서 그 후손 아다야가 그 일에 앞장섰다는 거예요. 또 그 베레스의 후손 중에서 오 절에 보니까 마세야라는 사람도 기록해놨어요. 그죠? 그러니까 아다냐 같은 사람, 그 다음에 마세야 같은 사람, 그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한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죠? 자, 육 절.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의 자손들이, 그 돌파자의 후손들이 모두 사백육십팔 명이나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로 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역시 그 베레스 할아버지 피를 잘 이어받은 뭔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 튀쳐나와서 예수님 오시는 육적 혈통으로 쓰임받았던 그 베레스 돌파자의 피가 그 후손들을 흘러서 그 포로 귀환자들이 세운 그 예루살렘 성을 지키겠다고 앞장선 사람들도 베레스의 자손들이 앞장섰다라는 거예요. 사백육십팔 명이나 나오는데 이들은 다 누구더라? 다 용사들이 지원했다는 거예요. 용사들이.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지금 당장 그 예루살렘 성을 파수하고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명이니까 아무나 나설 수 없겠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용사들이 앞장서서 나섰는데 사백육십팔 명이나 다 군사들을, 군사, 즉 경험이 있고 또 하나님 앞에 전쟁터 내보내도 잘 싸울 수 있는 그 용사들이 지원해가지고 우리가 예루살렘 성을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저는 베레스 자손 돌파자의 피, 역시 좋은 피가 그 가문에 흐르고 있었구나. 그래서 그들은 할아버지처럼 다 튀쳐나가는 용사 같은 사람이었구나. 그런 어떤 어떤 이 말씀에서 은혜를 받았어요. 자, 칠 절에 베냐민 자손들은 또 살루라는 사람인데 이는 누구 손이고 누구 손이고 쭉 기록했는데 그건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살루라는 사람을 우리가 기억하자. 성경의 이름으로 기록해놨다. 자, 그 다음에는 그 베냐민 손 중에 갑배와 살래 등이니 모두 구백이십팔 명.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유다 지파보다 이 베냐민 지파가 훨씬 많은 사람들이 헌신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이 베냐민 지파는 여러분들 아시죠? 사사기 말년 무렵에 그들이 잘못해가지고 그 종족들이 망할 뻔했, 육백 명만 남았는데 그 신부감이 없어서 신부감 구하는 이야기, 그런 이야기 우리 사사기에서 살펴봤잖아요. 가장 미약한 지파라. 사울왕이 자기가 왕이 될 때 우리는 가장 작은 지파인데 어찌 내가 왕이 됩니까? 하는 그, 그 지파예요. 그 지파들이 우리가 예루살렘 성을 지키겠다고 구백이십팔 명이나 딱 앞장섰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제비뽑기 방식도 포함된 인원이지만은, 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이구나. 그 쓰러져 가던 베냐민 지파가 예루살렘 성의 주역이 되고 있는 모습, 이 모습도 우리는 주목해 봐야 되고, 그죠? 그리고 시그리 아들 요엘이라는 사람이 그들이 총감독이 되어서 예루살렘 성벽 총책임자가 되고, 그 다음에 유다는, 이게 유다라는 이름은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다. 그 두 번째 총감독 밑이라는 의미로 해석도 되는데 엔아이브이 성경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구역은 요엘이 맡고 두 번째 구역은 유다가 맡았다. 이렇게 번역해 놨거든요. 뭐 그렇게 해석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을 지키기 위해서 쓰임받은 사람들, 어느 지파가 어느 만큼이나 하나님 앞에 쓰임받, 물론 제비뽑기 방식에도 하나님 뜻이 하나님이 손길이 되어 있으니까 결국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거예요. 그게 누가 많이 쓰임받았더라? 베냐민 지파가 많이 쓰임받았더라.
그리고 베레스의 그 후손들이 바로 많이 쓰임받더라. 그리고 중요한 사람으로 요엘과 유다라는 사람이 총책임자가 되었더라. 이런 말씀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파나 지도자들 필요하지만 제사장들도 예루살렘 성전이 있으니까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 중에 제사장 중에는 여다야와 야긴이 있다 이러는데, 이런 말씀도 우리 가끔 역대상 말씀과 비교해 보면 역대상에는 여호야립, 여호야립도 있었다. 세 사람을 거명해 놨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에서 가끔 필사자들이 옮겨 적을 때 누락이 있거나 이런 거는 우리가 잘 이해하고, 아, 여다야뿐만 아니라 야긴뿐만 아니라 여호야립도 역대상이 또한 이 세 사람이 제사장 중에서 쓰임받은 사람이구나. 그리고 하나님 전을 맡은 자 스라야. 스라야가 누구죠, 여러분? 바로 끌려갈 때 제사장이었던 그 사람, 그 후손들이 돌아와서도 우리가 성전의 대제사장 가문으로서 사독의 증손이요 hil기야의 아들이라고 표현해놨죠. 그죠? 대제사장 가문에 있던 그들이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면서 성전 봉사로 또 그들이 쓰임받은 모습을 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 그들은 모두 제사장들이죠. 그 형제가 몇 명이다? 팔백이십이 명. 제사장들이 팔백이십이 명이니 하고 이름들이 거명되어 있어요. 그죠? 그리고 십삼 절에 보니까 그 형제 중에서 족장대들은, 제사장 중에서 지도자 된 사람들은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요. 특별히 아마새가 그 중에 이름이 그럽니다. 우리가 지금 뭐 몇 명 몇 명까지 기억할 수 없지만, 아, 제사장들이 헌신했구나. 유다 지파 중에서 베레스 자손들이 헌신했구나. 베냐민 지파가 유다 지파보다 인구는 작지만 더 많이 헌신한, 제비뽑기든 자원자든 더 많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사람이구나. 이 전체적인 윤곽은 여러분들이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십사 절에 그들의 형제 중에는 다 큰 용사들이다. 목적이 뭐라고요? 예루살렘 성벽을 파수하니까 용사들이 와야 되겠죠. 그들이 백이십팔 명이라. 백이십팔 명이라. 삽델이 그들이 총감독이 되어서 그 일을 감당했다. 좀 복잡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잘 요약하면은, 잘 요약하면은 하나님이 지도자들이 먼저 헌신하게 하고 제비뽑기 방식에서 십분의 일을 그 지역을 지키게 하고 자원자들을 통해서, 그래서 다음 표로 요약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보는 저 표를 보면은 예루살렘 거주자는 지도자들이 먼저 앞장섰고 제비뽑기로 십분의 일이 동원되었고 또 자원자들이 있었는데, 유다 자손들이 사백육십팔 명 다 용사라고 그래서 그죠. 근데 베냐민 자손들이 구백이십팔 명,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더라. 그리고 제사장으로서 스라야 대제사장 후손들이 팔백이십이 명, 지도자 족장들이 이백사십이 명, 아마스 등 용사들이 백이십팔 명, 이렇게 쭉 기록해놨어요. 제가 오늘 십사 절까지 제사장까지 보고 내일부터 레위 사람과 문지기 본 내일 살펴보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헌신자들을 하나님이 성경의 기록으로 남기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 땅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기뻐하신 일에 헌신하고 봉사할 때 다 하나님 나라 여러분들이 기록관에 다 기록된다는 거예요. 누가 어떤 일로 헌신했고 누가 어떻게 기도하고 누가 하나님 나라에서 어떻게 살아냈는지를 지금도 기록하며 저렇게 구체적으로 몇 명이 또 누가 어떤 자손들이 헌신했는지를 하나님이 기록하고 있더라. 이 모든 일이 어떤 일로 일어났다고요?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을 돌려주게 하시고 말씀 듣고 울고 나서 결단한 그 백성들이 제비뽑기에도 순종하고 지도자니까 순종하고 제사장이니까 순종하고 레위 사람이니까 순종하고 아름다운 순종과 자원자들로 그 하나님의 계획대로 예루살렘 성을 지키는 그 인원들이 배치되더라. 할렐루야 아멘. 총감동은 누구세요? 하나님. 그 하나님 감동을 잘 받아서 리드한 사람 느헤미야. 그리고 그 백성들도 말씀 받고 은혜 받고 자원함으로 이 아름다운 일이 이루어지더라는 것이죠. 오늘도 이렇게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주신 감동대로 아름답게 주님 기뻐하신 자리에 서서 헌신하고 봉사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누구를 예루살렘 성으로 배치할 것인가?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대로 감동받은 사람들이 자원하게 되었고 제비뽑기 방식에도 순종함으로 아름답게 그 일이 이루어지는 일을 보게 됩니다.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들의 마음에 잘 전달되어서 그 뜻과 그 계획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아름다운 헌신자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성령으로 감동 감화를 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필요한 지혜, 능력, 기름 부음 주셔서 성령 충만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교훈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달려가야 되는지 오늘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감동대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지 아버지 아버지 지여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 지여 만나스카.